방위사업청의 공정하고 합리적인 원가 산정을 위해서는요, 업체들의 가격 자료 확보가 필요한데요. 이 가격이나 원가 자료가 업체들에겐 영업 비밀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외부로의 유출을 꺼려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 지원을 위한 원가 업무 추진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이런 애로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소통의 장을 마련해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제가 지금 가격조사 설명회 현장에 와 있는데요. 와, 지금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오늘 이렇게 설명회에 와봤는데 이 설 개최하신 목적이 궁금해요.
예. 아, 예. 아, 오늘 가격조사 설명회는 원활한 원가 산정과 적기 계약 지원을 위해서 일반 물자 제조업체들을 전국에서 초청해서 이천십칠 년 방위사업청 일반 물자 원가 업무 추진 계획과 그 절차 등을 소개하고 업체와의 그 원활한 소통을 통해서 공정하고 신뢰성 있는 적정 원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어, 마련하였습니다.
어, 납품업체들이 참여를 해서 질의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불합리한 부분이 있으면 개선해 나가겠다라는 그 취지도 있잖아요. 참 많은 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 조사에 대한 뭐 변동 가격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준비를 열심히 하셔서 간담회 진행 잘 된 것 같고요. 방위사업청 입찰 전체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기를 좀 기원합니다.
사실 그동안 국방조달 사업이 중소기업이나 신규업체가 참여하기에는 까다로운 절차나 높은 진입 장벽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일반 업체들의 국방조달 참여가 더 확대되길 기대해 봅니다.